오늘 삶을 일으키는 예배 행진 첫 번째 예배입니다.
이번 예배 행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복음을 전파하고 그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구하는 것이 나머지 제가 살아가는 데 가장 가치가 있는 일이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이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하면서 나가겠습니다.
아, 정말 하나님 감사하다. 내가 매일 이런 말씀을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, 그런 거 감사했고요. 음, 또 그래서 그때 말씀 주신 것 중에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, 그런즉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거, 이것을 더하시리라 하신 말씀이 제 마음에 와 닿았어요. 그래서 그 말씀을 매일 상고하면서 이렇게 지냅니다. <laughs>
사실 삶을 일으키는 예배행진 하면서 제일 큰 은혜는 제가 제일 약한 예배가 새벽 예배인데요. 그 새벽 예배를 어, 나의 힘으로가 아니고 성령님에 이끌려서 제가 너무 어, 수월하게 예배를 어, 세울 수 있게 어, 해주셨다는 게, 훈련받게 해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한 저에게는 큰 은혜였고 도전이었습니다.
어, 금요 예배를 사모하였는데 이번 예배 행진을 통해서 기도 응답을 받았고, 그리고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빛을 통해서 저희 가정이 변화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한 달여 동안 진행된 삶을 일으키는 예배행진 통하여서 주중 새벽 기도, 또 금요 기도회, 또 주일 예배를 통해서 많은 말씀의 은혜를 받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. 제가 특별히 받은 은혜의 말씀은 하나님 앞에 가기 전까지 한 영혼이라도 돌보고 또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을 감당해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몸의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.